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코카 놀숲의 신코카. 안녕 여러분.
장놀숲입니다. 안녕.
오늘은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그림 그리기 컨텐츠죠. 바로 세계 속담. 예.
그리기.
저희가 같은 나라의 속담을 하면은 둘이 겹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나라를 각각 맡았어요.
그래서 저는 스페인 속담을 가져왔고요.
저는 러시아 속담을 그릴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서로 바꿔서 맞춰보는 그런 시간이죠. 완전 다른 나라 속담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, 우리가.
완전 딴 나라 속담.
그 나라의 문화와 정서를 모르기 때문에.
유추도 못해. <laughs> 그렇습니다. 준비하시고 쏘세요. 난 끝.
아, 끝! 자, 서로 끝났다고 하니까.
오, 진짜 어렵다.
스페인이란 나라는 먹거리가 유명하고 열정적인 나라죠.
근데 그거랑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.
그거랑 전혀 상관이 없는 연금술을 하고 있네요.
<laughs>
연금술.
오, 비슷하게 접근하고 있어.
연금술이라고?
오.
근데 속담은 모름지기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.
아, 근데
일단 바닥을 탕 쳤어. 바람이 일렁이더니 태풍이 불었네? 약간 나비 효과 이런 건가?
약간 비슷해 가고 있어.
아, 비슷해? 비슷해?
비슷해 가고 있어. 내가 그림 잘 그렸나 봐. 자, 이 사람이 지금 뭘 하고 있지?
바닥에 보고 있어. 바람을.
손바닥을 아래로 향해 있잖아.
안무?
이 자세에서 유추할 수 있는 건 다 유추해봐.
농사를 하고 있나?
오, 비슷해.
이게 농사라고 뭔.
비슷해, 비슷해.
이거 약간 한국 속담에 그런 거 있지 않나?
뭐.
빈대 잡으려고 초가집 태운다 이거 이런 거.
아, 근데 그쪽은 아니야.
근데 이건 누가 봐도 바람이거든? 바람.
오.
농부의 바람.
농부로 안 같아. 문장을 한번 완성을 해봐, 한번.
농사의 작은 바람이 큰 태풍을 부른다?
오, 완전 비슷해.
완전 비슷해.
완전 비슷해.
농사의 작은 바람?
약간 농사에서 할 수 있는 행위로 가야 돼.
모내기 하나?
오, 비슷한 거야.
모내기랑 비슷한 거?
아니, 아니, 아니.
추수?
그치, 그치. 그쪽으로 가봐. 바람을 모내기 한다.
바람을 모내기 한다?
아, 다 왔어, 다 왔어.
바람을 모내기를 왜 해?
손바닥을 땅바닥에 딱 이걸 해놓은 이유가 있어.
다지고 있어? <laughs> 아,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모내기를 할 때 땅을 다지는데 그거에 분 바람이 태풍이 될 수 있다.
약간 비슷해. 한 60%?
모내기를 다져. 모내기를 왜 다져?
아니, 뭐, <laughs> 별을?
배.
모내기야, 모내기. 모내기.
심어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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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벼를 심을 때
그 행위가 대입해봐.
벼를 심어.
이 버가 어딨어 여기에?
벼가 없으면 사와야지.
지금까지 나온 걸 유추해봤을 때 이 내용이 우리나라 속담에 뭐가 비슷할 것 같아?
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. <laughs> 아, 머리 아파.
<laughs>
다져. 바람. 태풍. 그게 뭐야? <laughs> 우리나라 속담 중에 가장 비슷한 거 뭐 있어?
자업자득.
여기서 어떻게 자업자득이야?
나비 효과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.
앞에 거랑 뒤에 거 중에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.
뒤가 네가 거의 다 맞췄으니까 뒤를 얘기를 해줄게. 태풍을 거두는 거야.
심할 때 나는 작은 바람이 태풍을 부른다?
<laughs> 비슷하게 맞췄어. 99%니까 인정해줄게.
그게 무슨 속담이야?
바람을 심은 사람은 태풍을 거둔대.
이게 어떻게 그렇게 보여? 어렵다.
어려워 어려워. 잠깐만, 나 궁금한 게 얘는 뭐야?
백팩이야.
아, 이게 백팩이야.
<laughs> 백팩이야.
이건 도끼인가? 친구거든? 친구끼리 하는 일이야 이게.
오,
얘는 지금 뒤통수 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. 가방에 망치를 숨기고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여도 가방 안에 도끼 하나쯤은 품고 있다. 뒤통수 칠 생각하고 있다. 느낌이야.
느낌은 맞아. 느낌은 맞는데 이 친구 거의 다 왔어.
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돼? 아, 곰! 둘이 완전 찐친이야.
어떤 느낌이야?
같이 셀피도 찍고.
그런 걸 뭐라 그러지?
우정?
오, 오,
곰이랑 우정은 가방에 도끼를 심어놨나? <laughs>
거의 다 오긴 했어.
곰을 뒤통수가 아니지, 앞통수네. 곰을 죽일 생각을 얘가 지금 품고 있단 말이야. 가방에 도끼를 품어놓고. 근데 이게 지금 보이게 품어놓은 걸까? 아니면
만약에 보이게면은 저 가방이 앞에 있었겠지. 하지만
앞에 있는데 누가 봐도 곰 얼굴만 하잖아, 도끼가.
<laughs> 진짜 죄송한데 도끼를 처음에 잘 못 그려서 계속 커졌어, 도끼가.
<laughs> 곰과의 우정을 유지해라. 하지만 가방에 도끼는 품고 있어라.
오! 정답이야! 정확하게 얘기해줄게.
어?
곰과 우정을 나누어라. 그러나 언제든지 곁에 손도끼를 준비해두라.
아하, 비슷하게 맞췄네. 곰과 우정을 어떻게 쌓아?
이 곰을 친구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정말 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.
아, 그치.
그렇지 않냐?
재밌네. 정말 딱 러시아스러운 속담이네.
그쵸?
시작.
짜자자잔! 늙은 새인지 똑똑한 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늙은 새는 새장 안에 가둘 수 없다.
약간 비슷해.
영특한 새는
아니야. 늙은 새는
새장에 들어가지 않는다. 맞아?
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맞았는데?
근데 그게 무슨 뜻일까? 얘가 자의로 안 들어가는 거잖아. 세상 물정 다 아는 새니까 새장을 아는 거지.
응. 늙은 새는 여기서 무슨 사람일까?
나이 든 사람일 수도 있고 똑똑한 사람일 수도 있고.
뭐뭐뭐뭐 다 겪는다고 하잖아.
산전수전?
그치? 그러니까 경험자 자체를 속일 순 없다는 거야. 소가 굉장히 슬퍼하고 있고 사람이 빡쳤어. 총을 쐈어.
총은 아닙니다. 막대기를 들고 있죠? 근데 막대기 끝에 뭐가 달렸죠?
이게 뭐가 달린 거야?
이렇게 하는 걸 뭐라 그러죠?
이게 어딜 봐서 채찍이야. 누가 봐도 이거 총 쏴가지고 연기 나는 건데 이게 무슨 채찍이야. 소를 막 때리고 있어.
어.
그럼 소가 스트레스 받아서 우유를 못 자. 이거 뭐야?
그게 뭐 같습니까?
호리병.
안에가 어떻게 돼 있죠?
텅 비었죠. 얘가 어렸을 때인데 컸거든? 이게 무슨 의미일까?
힌트 하나 드릴까요?
힌트 그럼 줘야지. 영상 힌트를 안 줘?
<laughs> 소를 자세하게 보십시오.
<laughs> 젖이 없는 소야.
우리가 젖 짜는 소를 젖소라고 하죠. 젖소 말고 다른 소들을 뭐라고 부를까? 한우 이러지 말고.
한우.
<laughs> 아니 그러지 마.
<laughs> 식용소. <laughs> 그러면
소, 소.
암소,
아니 땡소, 땡소.
숫소,
아니 그래, 숫소도 맞는 말이지.
황소.
빙고.
빡친 사람이 황소를 때리면 젖이 안 나온다.
왜 사람이 빡친 사람이네.
여기 빡쳤잖아.
할 말이 없다.
<laughs> 이거 어른이겠지? 당연히. 어른이 황소를 때리면 많은 젖을 얻을 수 없다.
아, 참고로 이거는 좀 이거랑 연결지어서 본다기보단 어떤 힌트를 여기 안에 넣은 거야 그냥.
에?
어떤 단어 <laughs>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.
우유를 못 얻는다.
그치?
이게 우유랑 뭐 상관이야?
얘가 어때?
작아.
근데?
커.
그걸 표현한 거야.
무슨 소리야?
우유를 표현한 거라고. 우유 먹고 키 큰다. <laughs> 키 컸잖아.
황소를 때려도 우유는 못 얻는다.
정답! 아무리 황소를 때려봤자 우유를 얻지는 못한다. 여기서 말하는 황소는 아무래도 젖을 내지 못하는 소를 황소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.
못하는. 그치. 어차피 안 될 일은 안 된다 이런 느낌이구나.
얘 좀 내 표현 방식이 어때?
이것만 없었으면 더 완벽했을 텐데.
아, 왜 우유 먹고 키 큰다. 마지막이죠. 준비 시작. 됐어, 끝.
나는 너무 쉽지?
아, 이것도 한국 속담 있잖아, 이거는.
아, 있지, 있지.
벽에도 귀가 있고 꽃에도 눈이 있다. 풀에도 눈이 있다. 땅에도 눈이 있다. 풀숲에도 눈이 있다. 잔디에도 눈이 있다.
더 하찮은 거.
잡초에도 눈이 있다.
그렇습니다.
이거는 한국에도 이런 속담이 있죠.
그죠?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.
거 반말은 쥐가 듣는다. 그러니까 입 조심해라.
항상 행동거지를 조심을 해라.
행동거지 조심하고. 근데 이게 맞는 말이긴 해.
맞아.
진짜 조심해야 돼.
항상 언제 어디서든.
그치. 남 험담은 어디 가서도 하지 말란 얘기야.
뭐 이 사람은 얘기 안 하겠지? 얘기하잖아? 다음날 가면 소문이 쫙 펴져 있어.
그러니까.
<laughs> 아, 자, 첫 번째, 비가 와서 젖었어. 한 사람은 놀랐고 한 사람은 젖었어. 그럼 두 번째, 젖은 사람이겠지?
맞아.
젖은 사람은 즐겁고 안 젖은 사람은 무서워해가지고 뭐 동굴 같은 데 숨었네. 세 번째, 옷을 벗어 던졌어. 갑자기 왜? 전개가 왜 이래?
아, 참고로 1, 2번하고 3번은 다른 상황이에요. 옷을 어땠죠?
벗어 던졌지? 노출증?
<laughs> 아니야.
도둑이네?
도둑이네? 그럼 얘 도둑이었던 거야?
<laughs> 아니, 이어지는 거 아니라고. 1, 2번하고 3번은 다른 겁니다.
그러니까 비 와서 옷이 젖으면 도둑이 훔쳐갈 게 없다.
마지막은 맞아요.
이 삼자는 왜 등장하는 거야 그러면?
없으면 설명이 좀 힘들 수도 있어서 내가 그린 거야, 마지막에.
그러면 속담에 나와?
아니야, 나오진 않고 이 사람을 돋궈줘. 근데 둘 다 그 속담에서는 하나를 말하고 있는 거긴 해.
아, 이해했어.
마치 이거야.
비 와도 즐기는 사람과 도둑이 들어도 옷을 안 입은 사람은 같다? 아닌데? 비 와도 무서워하지 않는다.
그치? 어, 맞아, 맞아.
도둑이 들어도 옷을 안 입은 사람. 이게 뭐야? 어떻게 연결해야 돼? 연결을 어떻게 해야 돼? 아니,
도둑은 뭘 하는 사람이죠?
훔치는 사람이지.
근데 이 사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?
빠이에 먹고 있지.
그쵸? 그럼 어떻겠어요?
훔칠 게 없지.
그런 느낌으로 1, 2번도 봅시다.
비 와도 즐기는 사람과 옷을 뭐야?
즐기는 걸 빼세요.
뭐 즐거워하는 게 아니면 뭐야?
뭐가 다르죠? 이 사람과 이 사람이?
둘 다 옷을 안 입었는데? 이 사람은 문어야?
아니야, 옷은
젖었고 안 젖었어.
맞아요. 그럼 어떤 사람이 즐거워하고 있죠?
이미 젖은 사람은 즐거워한다.
즐거움을 빼.
왜?
<laughs> 즐거.
봐봐. 다리 봐봐. 난리 났어 지금. 이미 젖은 사람은 비 오는 게 두렵지 않은 거야. 이미 벗은 사람도 도둑이 두렵지 않아.
정답! 두 개의 상황이 다르지만 하나를 얘기하고 있죠.
그치 그치 그치. 그럼 이미 살찐 사람은 배달 음식을 두려워하지 않는다. 이미 쪄있는데 뭐가 두렵겠어.
잘 맞췄다, 그래도. 엄청나게 떠먹여줬지.
아, 맞추는 거 재밌다. 근데 약간 복장이 터지긴 하네. 누가 봐도 즐거워하고 있는데 왜 즐거워하는 걸 빼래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예. 세계 속담 그리기 처음으로 해봤는데 재밌네.
아, 재밌어. 이 복장 터지는 것만 약간 극복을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.
어.
왜냐면 이게 하다 보면 또 훈련이 되거든? 남의 패턴을 또 익힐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.
맞아, 맞아.
네.
이거 친구들끼리 해도 재밌을 것 같아.
오, 다음번에 그러면 더 재밌는 속담들 준비해서 돌아올게요.
안녕.
안녕.